오늘 같은 밤이면이라는 노래로 90년대 참 대단한 인기 가수였죠. 박정운 씨. 이 박정운 씨가 2천억 원대 가상화폐 사기 사건에 연루돼서 곧 검찰에 소환이 됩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가상화폐라는 거는 주식처럼 서로 거래를 하기도 하지만요. 수학식 같은 걸 풀어서 그 화폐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그쪽 용어로 채굴이라고 하는데 이 채굴은 사람 머리로는 사실상 불가능하고 고성능의 컴퓨터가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 투자하십시오. 그러면 그 투자금 모아서 고성능 컴퓨터들을 사서 24시간 채굴 작업을 하겠습니다. 채굴에서 얻은 수익금을 투자자들께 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채굴 대행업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채굴 대행업체가 주기로 했던 수익금을 안 주기 시작한 거죠. 예, 피해자가 한둘이 아닙니다. 이 채굴 대행업체 이름이 마이닝맥스인데요. 마이닝맥스 피해자 모임의 대표를 맡고 계신 빈현우 씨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대표님 나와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빈 대표께서는 얼마 투자해서 얼마 손해보셨어요?
저는 최초 투자 시에 채굴기 한 대당 한 300만 원 정도 했는데, 올해 3월경부터 한 7월경까지 총 3억 정도를 투자를 했고요.
예, 예. 예.
투자 원금 중에 한 1억 5천만 원 정도 회수하고 지금 한 1억 5천만 원 정도 손해를 본 상황입니다.
1억 5천만 원 피해자세요.
네, 네.
와, 이런 식으로 피해당한 사람이 뭐 대략 얼마나 되는 걸로 파악이 됩니까?
전체적으로 한 국내 피해자 한 5천 명 이상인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5천 명. 지금 피해자 모임에 가입하신 분들은 몇 분이에요?
가입하신 분들은 한 4,500명 정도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4천, 어마어마한 숫자네요. 다 합치면 피해액이 2천억 원. 처음에 이런 채굴을 대행해주는 업체가 있던 건 어떻게 하셨어요?
보통 이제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피치 과정을 하고 있었는데, 스피치 과정의 수강생의 소개로 제가 처음에 알게 됐습니다.
예, 예. 처음에 이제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수익이 꼬박꼬박 들어오니까 투자금을 점점점 늘리신 거겠죠, 당연히?
네, 처음에는 보통 사람들이 한 대, 세 대 정도 시작하다가, 뭐 얘기를 하면 이제 자기도 이제 채굴기를 늘리고, 가족이나 막 가까운 지인에게 뭐 자랑 아닌 자랑을 하게 되고, 그래서 뭐 가족하고 지인도 채굴기를 사고, 뭐 지금은 내 가족 친구와의 관계도 매우 안 좋아지고, 뭐 받고 우울증도 느끼고, 뭐 자살까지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상황이죠.
예. 예. 자살 시도하는 사람까지 있고. 아니, 그럼 처음엔 채굴기 한 대 샀을 때 한 대당 수익금이 얼마씩이나 들어온 거예요, 매달?
네. 제가 처음에 했을 때는 사실은 뭐 비정상적인 수익률이 나는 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300만 원 정도 투자를 하면 적게 나올 때는 월 30만 원, 많게는 월 100만 원 정도 나온 건 사실이었습니다.
예. 아니, 300만 원 투자했는데 월 100만 원이 나와요. 투자금, 수익금으로.
네, 그 당시에 이제 가상화폐의 특성상 이제 가상화폐 가격이 급격하게 오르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그런 일이 아주 비정상적인 상황이 벌어졌고요.
예. 예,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채굴기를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한 계기가 된 거죠.
그랬겠네요. 한 대, 그러니까 300만 원 들여서 한 대 샀는데 거기서 매달 100만 원이 나오는 걸 보면, 야, 이거 조금 더 투자하면 도대체 얼마가 나오는 거야? 뭐 이렇게 됐을 거고, 그 소문이 나니까 너도 나도 모여들었겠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 한 대를 시작했다가 뭐 결혼 자금으로 한 10년간 모은 돈 1억을 투자한 분도 있고, 뭐, 네, 치킨집 창업하려고 <laughs> 이제 모아둔 1억을 투자하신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제가 들어보니까 평생 모은 돈으로 이제 자기 정말 친한 친구하고 같은 아파트 단지를 분양을 받았는데, 뭐 입주도 하기 전에 이제 이게 돈이 된다 그러니까 친구랑 같이 그 아파트를 팔고 이제 같이 채굴기에 투자했는데 지금 친구와의 관계도 매우 서먹해지고 뭐 그런 상황인 분도 있습니다.
예, 예. 결혼 자금 털어서. 하하. 예. 예. 아이고. 아니, 근데 처음에 이렇게 돈이 들어오다가 언제부터 이상하구나 느끼셨어요?
처음부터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의심을 하면서도 시작은 하긴 했었어요. 왜냐하면 애초부터 이제 한 5월경 그때부터 이제 인터넷에 보면 마이닉맥스가 사기란 얘기가 있긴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인터넷에 보면 또 그 IDC 센터에서 채굴기 사진을, 채굴기 앞에서 사진 찍은 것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예, 예. 진짜로 고성능 컴퓨터가 잔뜩 있는 이런 사진 같은 거.
예, 그렇죠.
실물 사진.
그런 사진을 이제 소개해준 분이나 자기 지인이 직접 찍은 그런 사진도 있었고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좀 믿음을 갖게 됐죠.
예, 예.
그래서 처음에 의심이 좀 사라지고, 그리고 실제로 또 채굴한 이제 가상화폐가 들어오니까 점점 늘리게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요. 근데 지금 여러분 들으시면서 문자도 지금 많이 들어옵니다만, 아니, 가상화폐가 뭔지 제대로 모르고 그냥 돈이 된다니까 막 달려들었다가 낭패 보신 거 아니냐, 이런 문자들 많이 들어오는데, 물론 뭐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저와 인터뷰하시는 빈현우 씨는 가상화폐 관련된 책까지 낸 전문가시라면서요.
네, 네. 네.
근데 어떻게 전문가가 속아 넘어가셨어요?
그러니까 뭐, 전문가도 사기를 당하죠. 뭐, 사기 당한 전문가도 많고.
아, 예, 예.
근데 사실 저는 피해자들이 투표를 통해서 이제 선출한 마이니맥스 피해자 모임 대표입니다.
예, 예.
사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의심을 했을 거예요.
처음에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사진 같은 거나 그런 증거 자료를 보고 실제로 또 가상화폐가 들어오니까 투자를 많이 하게 되고, 사실 또 한 5월경부터 가상화폐 자체가 엄청나게 폭등을 했어요. 거의 한 10배 이상 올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 제가 보기에는 마이닉맥스 회사가 처음부터 사기를 치려고 이 회사를 설립했다.
맞아요. 그렇죠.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아요. 근데 갑자기 가상화폐가 엄청나게 뛰고 채굴기 수요가 엄청나게 이제 그 수요가 몰린 거죠.
예.
구매 수요가.
그러니까 투자자가 너무 많이 몰리는데 채굴기를 못 사는 거예요.
너무 많이 몰리니까, 그러니까 욕심은 나겠죠. 그 마이닝맥스가. 그 돈이 계속 들어오니까.
예, 예. 예.
근데 욕심은 나는데 채굴기 줄 돈 없다 보니까 채굴기 부품도 막 딸리고 막 부품도 품절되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약간 이거를 채굴기 값을 받은 돈을 가지고 가상화폐를 사서 주는 그런 이제 약간의 편법이 시작된 걸로 보입니다.
부품이 품절. 예.
5월경.
아, 그러니까 부품 조달도 딸리고, 그러니까 더 이상 채굴기를 사서 돌릴 능력이 안 되면 거기서 투자자 모집을 멈춰야 되는데 멈추지 않고 계속 모집을 한 거군요.
네네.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긴 거군요.
그렇죠. 뭐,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마이닝맥스 회장은 미국으로 도피를 하고, 채굴기 뭐 산 사람들은 지금 피해가 복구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습니다.
하하. 채굴기 그럼 몇 대 있었습니까? 실제로는?
채굴기요.
예.
실제로 몇 대가 있었는지 저는 보지 못했는데, 상면업체가 있습니다. 채굴기를 설치하는 업체.
예.
상면업체를 찾아가서, 얘기를 해본 결과, 실제 채굴기가 한 2만여 대 이상이 있고, 그러니까 채굴기가,
예. 있긴 있었어요. 2만여 대가.
2만여 대 있고, 그 다음에 채굴기를 설치하려면 이제 돈을 받아서 부품을 구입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부품까지 다 합치면 한 5만 대 정도 있다고 그 상면업체에서 확인을 해줬어요.
그러면 이 투자자 규모와 비교했을 때는 얼마 정도가 있었어야지 돌아갔어야 정상이에요.
투자자 규모나 총 어느 정도의 채굴기를 구매했는지 저희는 모르죠. 어느 정도 구매를 하게 됐는지.
아니, 지금 그러니까 이 정도 투자자면은 어느 정도를 해서 돌렸어야 되는데 못 돌린 거냐 이 말씀이죠.
대충 한 총 봤을 때 6만 대에서 7만 대 정도인데 한 5만 대 정도가 있는 걸로 봤을 때 약간 한 만 대, 한 2만 대 정도가 비는 걸로 보입니다.
예, 예. 비는 걸로. 그 사이에서 이제 피해자가 점점 늘어나기 시작한. 더 문제는 이게 다단계식으로 회원을 모집했다면서요. 한 사람 끌어오면은 뭐 등급을 올려주고 뭐 이런 식으로.
네네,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아, 박정운 씨, 가수 박정운 씨는 어떻게 연루가 된 겁니까?
사실 전혀 몰랐습니다. 박정운 씨하고 마이닝맥스와 관계가 있다는 사실은 한국의 피해자들은 전혀 모르는 내용이었고 기사를 보고 알았죠.
아, 그래요? 박정운 씨가 이런 행사 같은 데 가서 막 홍보하고 이랬다고 하던데 못 보셨어요?
예, 저는 한국에 있는 사람들은 못 본 것 같아요. 제가 물어봤는데 본 사람 아무도 없고요. 사실 기사 내용으로는 박정운 씨가 맡았던 이노 AMC가 마이닝맥스 박 회장의 또 다른 계열사다.
예, 예.
그다음에 이노 AMC라고 거기서 100억 원을 이제 이노 AMC에 출자해가지고 출연한 회사다.
예.
박정운 씨는 박남우 씨랑 미국에 있을 때부터 친분이 깊었다 이렇게 기사는 나오고, 그다음에 또 박남우 씨가 또 80억 원을 빼갔다.
나오더라고요. 예.
자금 세탁한 거 아니냐. 그래서 검찰이 압수수색도 하고 박정운 씨 출국 금지도 됐는데 저희는 이 모든 사실을 사실 기사를 보고 알았어요.
아, 피해자 모임의 대표도 이번에 기사 보고 알았을 정도면은 아주 얼굴을 드러내놓고 막 활동을 한 건 그러면 아니었던 모양이네요.
네. 그래서 어쨌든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아마 박정운 씨도 어떤 피해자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좀 예측합니다.
예, 예.
혹시 박정운 씨도 그 과정에서 속아 넘어간 건 아닌가? 그래서 또 남을 속이게 된 건 아닌가? 뭐 이런 것도 의심하면서 지금 사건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요거는 뭐 조심스러운 예측입니다만.
네. 아주 조심스럽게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청취자 문자 중에는요. 그런데 대표님, High risk high return 아닙니까?
네.
이렇게 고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의 바탕에는 굉장한 투자 위험이 따른다는 거 알고 투자하신 거 아니냐. 뭐 이런 지적도 많이 들어와요, 사실.
사실 뭐 투자는 개인의 책임이죠. 개인의 책임인데 투자를 했는데 무슨 뭐 우리가 그 책임을 안 지겠다는 그것은 아니고요. 사실은 근데 채굴기가 있어요. 채굴기가 있는데 지금 수사 과정에서 지금 상명업체를 찾아가서 채굴기를 왜 안 돌려주냐 그랬더니 검찰이 수사 끝날 때까지 돌려주지 말라고 했다라는 투로 이야기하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상면업체 대표격인 맥스팩토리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사실 또 맥스팩토리도 그 마이닝 맥스가 100% 출자한 회사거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복잡한 그런 이야기들은 좀 복잡한 이야기인데 어쨌든
<laughs> 근데 그분이 채굴기를 안 돌려주고 있다는 거죠, 윤성재 씨가.
그래요. 예, 이게 지금 가상화폐가 사실은 뭔지도 모르고 뛰어들었던 서민들도 많다는 점에서 이런 사기 사건을 막아야 된다는 이 지점에서 우리가 이 사건을 예민하게 다뤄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피해자들이 안타까워하고요.
여기까지 말씀 듣죠. 고맙습니다.
네.
가상화폐 이더리움 사기 사건 피해자 모임의 대표입니다. 빈현우 씨였습니다.